네, 안녕하세요, 구독자님들. 네, 어우, 너무 정말 예뻐요. 어우, 기품이 있고 품위가 있고, 어우, 내가 품고 싶었지만 그동안의 가격이, 어머, 내가 생각했던 다육이 중에서 어떻게 했어요? 아, 이쁜 거는 알아야. <laughs> 그래도 이쁘고, 그쵸? 우리가 이제 키핑장에서 말하는 명품이고, 그러나 조금만, 조금만, 눈꽃만큼만 저렴하면 내가 품겠구만. 오늘이 그날이야, 오늘이 그날이야. <laughs> 아따, 이쁘네. 아유, 난 또 다남다육이 오늘 집에 안 가게 생겼어. 왜요? 지금 현재 포트가, 맞아요. 조금 다르게 있긴 하나, 이 정도면 28cm 정도 포트가 됩니다. 아, 그러면 포트 말고 사이즈를 재야겠다. 그죠? 자, 일단 궁금해. 제이드스타 대품 15만원. 여기는 정겨움이 가득한 구리시 산호동, 외갓집 다육이. 자, 그러면 제가 아까 그랬어요. 아유, 포트는 말할 필요가 없어. 왜냐면 다육이 사이즈가 중요하죠. 그런데 포트가 조금씩 이렇게 다르게 큰 사이즈, 작은 사이즈가 있기 때문에, 자, 전체 다육이 세트, 어머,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어머, 아이고 잠깐만. <laughs> 약 이렇게 가면 약 19cm. 뭐, 에이, 내가 볼 땐 20cm인데 조금, 자. 거의, 예, 20cm 맞지요? 맞죠? 자, 제가 지금 현재 위에서 보는 드론 샷을 갔습니다. 구독자님들. 드론 샷도 찍어, 우리 다남다육이. 아우, 참나. 아따, 진짜 멋있죠? 예, 얘는 잠시만요. 자, 어떻게 설마 이 가격이 맞대는데, 자, 제이드스타 대품 20개 한정수량, 설마 이 가격 진짜. <laughs> 자, 가격 공개합니다. 하나, 둘, 셋, 짠! 제이드스타 대품 15만원. 괜찮았어요? 아따, 아따, 괜찮네. 그죠? 대단히 멋지죠? 괜찮죠? 예, 어유, 훌륭합니다. 자, 훌륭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한 가지, 한 가지. 어머, 그러면 어떻게 남바 안 해도 됩니다. 왜냐면 정말 크고 좋은 아이를, 예, 구독자님께 보내드린다고 약속을 했고, 포트는 의미가 없어요. 포트는 의미가 없고, 지금 이렇게 보니까 이 정도 약 평균, 예, 18에서 20cm 정도는 충분히 되는 아이, 이 정도 대품은 실제로 우리가 5만원대, 8만원대 많이 받습니다. 그런데 이 가격으로는, 이 크기에 이 가격은 세상 제가 <laughs> 깜놀 20만원도 봤어요. 어머 세상에. 그래요. 내가 저기 오늘 우리 집에서 좀 먼데 거기 20만원. <laughs> 아, 진짜 멋있어요.
응? 끝내주게 멋있어요. 괜찮았어요? 어휴, 괜찮았어요. 대단히 멋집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얘는, 자, 구독자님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예, 제이드 스타이고, 제이드 스타가 크기는 이 정도 됩니다. 이 정도. 예, 어차피 뽑아서 가기 때문에, 분 사이즈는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아유, 세상에. 이러니까 다남다육이 아주 그냥 어떻게 해요? 다남다육은 자그마한 거 사서 키웠지만, 아, 이렇게 대품을 본게 홀딱반하게 생겼구만 그려. <laughs> 아유, 자, 제이드스타 대품이고 20개 한정 수량이고 설마 이 가격이 진짜입니다. 실화. 아유, 여기 농사 지신 분이 허락을 했나 모르겠네. 이렇게 가게 하면 나 저 소리 안 나는 총 빵 맞으면 어떡할까. <laughs> 아유, 참 대단히 멋지죠? 그러니까 갖고 싶다 그 말이지. 예, 물 한 잔 먹어도 괜찮죠? 예, 물 한 잔 먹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예, 그 정겨움이 가득한 구리시 산호동에 위치한 외갓집 다육이고, 매미 소리요? 시끄러워요? 지가 내 소리보다 더 크면 어떡하겠어? 참나. 내가 살다 살다 다남다육 소리보다 더 크네. 매미 처음 봤어. <laughs> 자, 예. 외갓집 다육이에서 제이드 스타를 마진 포기한 가격이요? 예, 아유, 참, 돈, <laughs> 아유, 젊으신 부부분이 너무 열심히 하셔서 우리가 좋은 혜택을 누리고 있습니다. 여기는 구리시 산호동에 위치한 외갓집 다육이었습니다.